안녕하세요. 웃기는작가 빵문입니다. 트라우마 사전 여러분 다 아시죠? 모르는 거 아니지? 다 알지?
웃기는작가 빵무늬.
웹소설 작법이나 글쓰기 책 추천에서 빠지지 않는 책. 이게 진짜 베스트셀러예요. 이게 캐릭터 창조 가이드라고 해서 대부분의 캐릭터들은 뭔가 트라우마가 있고 그거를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드는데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걸 담은 사전이거든요. 수많은 추천과 수많은 리뷰에 빛나는 트라우마 사전의 후속작 디테일사전이 나왔습니다. 짝짝짝짝. 한국 괴물백과를 쓴 곽재식 작가 아시죠? 이 디테일사전을 뭐라고 평했냐면 언제 어디서부터 무엇을 써야 할지 떠올릴 수 없을 때 마지막으로 매달릴 수 있는 동아줄 같은 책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저는 작가 지망생과 현직 작가 모두의 책장에 꼭 꽂혀 있어야 될 사전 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존 작법서들은 대부분 플롯을 어떻게 짜라, 캐릭터는 어떻게 만들어라, 갈등을 어떻게 고조시켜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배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작법서는 드물고, 중요성을 얘기하더라도 도대체 그 배경을 어떻게 쓰라고 알려주는 책은 진짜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배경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거든요. 인물을 시험에 빠뜨리기도 하고, 과거의 상처를 끌어내기도 하고, 갈등을 증폭시키기도 하고, 내면의 분위기를 끌어올리는데 배경이 많은 역할을 합니다. 중요하다고 해서 언제나 특별한 배경만 쓰라는 건 아닙니다. 평범한 배경도 얼마든지 매력적으로 쓸 수 있죠. 저는 로맨스 판타지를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판타지 배경을 할 때는 아, 이런 분위기의 배경을 쓰고 싶은데 내가 잘 몰라. 그래서 되게 리얼하게 묘사하고 싶은데 내가 잘 모르잖아요. 내가 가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쓰고 싶은데 좀 어물쩍 넘겨가거나, 아니면 남들이 다 생각할 수 있는 그 흔해 빠진 그 몇 마디 문장으로 끝내버리거나, 아니면 아, 이건 좀 못 쓰겠으니까 아, 그래 아쉽지만 다른 데로 바꾸자, 편한 거로 바꾸자, 이렇게 해버릴 때가 있는데, 이 디테일 사전만 있으면 내가 가보지 않은 곳도 가본 것처럼 그렇게 작품에 녹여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뻔하고 익숙하고 어디서 본 것 같은 작품만 쓰게 됐을 때 새로운 작품을 기획하거나 새로운 장소를 만들 때도 구상 단계에서부터 이 책을 넘겨보는 것만으로도 아이디어가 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 책을 꼭 사야 되는 이유, 이 디테일 사전만의 특장점, 이 두꺼운 책을 두 권이나 꼭 구매해서 소장해야 될 그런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낯선 장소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툰드라 북극지대라고 해요. 그럼 풍경이 어떤지 묘사가 돼 있어요. 줄지어 늘어선 구름, 스노모빌이 지나간 흔적, 낡은 화덕과 야영지, 동물 가죽으로 만든 텐트, 반쯤 얼어붙은 동물의 배설물, 이런 식으로 풍경에 대한 정보가 쭉 나열되어 있고, 사전이야 말 그대로. 그 다음에 소리, 사납게 우는 바람소리, 펄럭거리는 텐트 자락, 혀를 날름거리다 탁탁 타오르는 모닥불, 슉슉 끓는 주전자, 마치 듣는 것처럼 오감을 자극하죠. 냄새, 맛, 촉감과 느낌까지 상세하게 정리되어 있다는 거. 막 낯선 공간인데 막 눈앞에 펼쳐져.
생생한 묘사는 독자를 사로잡는다. 다 아시죠? 두 번째, 갈등 예시와 배경 묘사 예시를 제공한다. 예문이 진짜 빵빵해요. 청각, 촉각, 시각을 자극하는 정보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예를 또 들어볼게요. 폐차장의 배경 묘사가 너무 좋았어. 이거 그냥 문학 작품이야. 이걸 읽는 것만으로도 감수성이 자극돼요. 차들의 무덤으로 나를 이끌었다. 칠이 벗겨진 지붕을 타고 흐르는 동안 우리는 둘뿐이었고 둘 다 말이 없었다. 보닛들은 따가운 태양을 향해 인사하듯 모두 활짝 열려 있었고 모터는 사라지고 없었으며 각종 호스들이 차체 밑으로 빠져나와 덜렁거렸다. 이런 식으로 이 배경을 어떤 식으로 묘사하는지 예시까지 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배경에서 볼만한 유형의 사람들, 자동차 애호가, 수리공, 적은 예산으로 차를 구입하려는 사람, 폐차장 직원, 이렇게 예를 들어주는데 이 예는 꼭 이런 사람을 써야 된다, 등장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이 배경에서 전형적으로 상상할 수 있는 인물이 이런 거고, 이거를 가지고 예외적인 인물, 반전을 줄 수 있는 색다른 등장 같은 거는 작가의 상상력으로 나머지는 맡기는 거죠. 세 번째, 사전으로서도 훌륭하지만 작법서로도 훌륭하다. 이 뒷부분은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시골에는 자연지형, 시골 풍경, 학교와 집, 놀이터, 스쿨버스, 와인 저장실, 지하 대피소, 캠핑카 이런 데가 다 시골로 나뉘어져 있고요. 도시에는 각종 교통수단 안, 스포츠 시설이나 공연장, 음식점, 상점 그런 데는 다 도시 배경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전으로 그렇게 쭉 정리된 거 말고 이 앞부분에 배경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작법서가 들어가 있어요. 배경 연출에 대한 전반적인 이론을 다루고 있는데 글이 술술 읽히진 않아. 하지만 곱씹어볼 내용이 아주 많다는 거. 배경 묘사할 때 주의하는 점, 뭐 날씨나 조명 활용법, 그 다음에 똑같은 배경도 화자에 따라서 분위기가 달라진다는 거, 그런 것도 작법서 내용에 들어있으니까요. 꼭 읽어보세요. 반지의 제왕이나 빨강머리 앤처럼 우리한테 익숙하고 유명한 작품을 예문으로 들어서 더 쏙쏙 이해하기가 쉬웠습니다. 네 번째, 부록을 통해 실습법을 알려준다. 이게 맨 마지막은 부록이 돼 있어요. 뭐가 있냐면 강렬한 배경 만들기 도형 차트, 배경 체크리스트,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내가 어떤 배경을 만들고 싶은지 목표를 정할 수 있는 거예요. 배경 연습, 이런 식으로 이 앞에 나온 것처럼 사전화 만드는 그렇게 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배경이 있잖아요. 내가 가봤던 특이한 장소나 그런 거를 관찰하고 메모를 해서 자신만의 사전으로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도시편과 시골편이 앞에 작법 내용이나 뒤에 수록된 부록이 내용이 달라. 그래서 두 권을 꼭 같이 구입해야 더 시너지가 있다는 거. 작가 지망생들이나 신인 작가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배경을 안 움직여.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대화는 나누는데 배경이 맨날 똑같아. 그러면 캐릭터가 아무리 스토리를 이어나가려고 해도 배경이 정적이면 움직임이 없고, 그래서 이야기가 좀 텐션이 떨어지거나 몰입도가 좀 떨어지거나 지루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작법 강의를 하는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는 게 배경을 움직여라, 캐릭터를 이동시켜라, 이런 말씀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캐릭터를 이동시키려면 그만큼 매력적인 배경이나 그 스토리에 꼭 어울리는 배경을 써야 되잖아요. 무조건 성공한 작품에 매력적인 배경이 있어요. 호그와트 학교 없는 해리포터 상상되십니까? <laughs> 작가가 아는 공간에 대해서만 쓸 수가 없어요. 우리가 답사를 해보면 좋지만 모든 공간에 답사를 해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없죠. 그럴 때 이 디테일 사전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작가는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이고 그 이야기를 작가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창조한 인물을 통해서 풀어내는 거잖아요. 그 이야기에 걸맞는 캐릭터가 어디에 사는지, 어디를 가는지, 거기서 뭘 하는지를 생생하게 말해줄 수 있어야 리얼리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리얼리티가 확보되어야 독자가 몰입할 수 있고요. 이야기의 힘은 디테일에서 나온다. 근데 진짜 이야기의 매력은 디테일에서 결정될 때가 많거든요. 매력적인 디테일을 만들어야지 성공하는 스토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책입니다. 저 빵무늬 아무 책이나 추천 안 합니다. 디테일 사전 세트, 트라우마 사전까지 들여놓으시고 대박 작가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인터넷 서점으로 go go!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